사도행전 1장이었습니다. 4절에서 8절까지 보시겠습니다. 사도행전 1장 4절에서 8절까지입니다. 사도와 함께 모이사 그들에게 분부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하셨느니라. 그들이 모였을 때에 예수께 여쭈어 이르되 주께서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심이 이때니이까 하니 이르시되 때와 시기는 아버지께서 자기의 권한에 두셨으니 너희가 알 바 아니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35가 성령 충만이란 무엇인가? 예수 믿는 우리의 그 현 주소는 빌립보서 4장 13절이죠. 능력 주시는 자 안에. <clears throat> 그죠? 그러면 하나님은 우리 안에 지금도 살아계셔서 우리를 정확하게 인도하고 계시고 또 우리 기도에 응답하시고 우리의 모든 미래를 아시기 때문에 기쁨으로 평안함으로 확신을 우리에게 주시면서 인도하고 계시는데요. 그래서 예수님이 마가복음 9장 23절에 기도 외에는 이런 유가 나가지 아니한다 이렇게 말씀하시고 승천하시기 직전에 제자들에게 이제 기다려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제 이게 사실은 다죠. 그죠? 예수님이 그 제자들에게 가르쳐 주신 게 본인과 함께 예수님과 함께 했을 때에 일어나는 모든 일들을 제자들이 왜 우리는 안 되느냐 이렇게 했더니 기도 외에는 이런 유가 나가지 아니한다고 말씀하셨거든요. 그러면 오늘 우리가 이해할 부분이 성령의 내주 또 성령 충만, 그죠? <coughs> 성령의 내주는 우리가 구원받은 거죠. 그죠? 이건 단회적인 거. 하나님이 우리가 예수 영접하는 순간 우리 안에 함께 하신, 다시 말하면 우리가 물과 성령으로 거듭난 영이 바뀐 거예요. 그죠? 그 영이 바뀌었단 말은 죄와 사망의 법에서 우리가 해방됐다는 거죠. 그리고 우리 육체가 이제 하나님을 담은 성전이, 하나님의 성령을 담은 성전이 된 것이고, 그 성령은 우리 안에 영원히 거하시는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그죠? 그래서 그러면 우리가 이 예수 영접하는 순간 우리 영이 바뀌고 우리가 죄와 사망의 법에서 해방이 되고 우리 육체가 하나님을 담은 집이 되고 그 성령은 우리 안에 영원히 거하시는 그 사실이 구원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성령 충만은 뭡니까? 그죠? 성령 충만은 우리에게 와 있는 이 영적인 사실을 이걸 믿는 것이죠. 지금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사실로 믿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미 와 있기 때문에. 성령 충만을 어디 다른 데서 다시 구해오고 어떤 다른 것이 내게 오는 게 아니라 이미 내게 와 있는 그 성령 충만, 성령의 내주를 내가 누리는 그 자체가 성령 충만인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 우리가 바른 이해를 해야 될 것이, 그래서 이제 올바른 이해가 우리에게 필요한 것입니다. 여기 교재도 보니까 성령 충만이란 그리스도로 충만한 것을, 다시 말하면 그러면 성령 충만이 우리에게 이것을 믿는 것이라면 믿음 충만이죠. 성령 충만하면 우리에게 와지는 게 뭐냐? 뭐 이상한 뭐가 오는 게 아니라 믿어진다니까요. 뭐가 믿어져요? 이게 믿어진단 말이에요. 내가 하나님의 영이 내 안에 계시고 나는 이제 죄와 사망에서 완전히 운명 바뀌었고, 그죠? 하나님의 성령이 내 안에 계신 게 이게 진짜 믿어지는 거예요. 그게 성령 충만함이겠죠. 그래서 성령 충만이란 그리스도의 영으로 충만한 것을 말해요. 그리스도로 충만한 겁니다. 그리스도가 뭡니까? 그리스도는 우리 인생의 모든 문제 해결자. 그리스도는 하나님이 당신을 우리에게 나타내시는 방법이고 하나님이 일하시는 방법이에요. 하나님이 하신 일이 그리스도 일을 하셨어요. 사람 예수님으로 오셔서 그리스도가 되셔서 모든 문제 해결하시고 우리 안에 성령으로 충만 와 계시는 것이, 그죠? 바른 복음 이해잖아요. 그리스도로 충만한 것이죠. 그리스도로 충만한 말은 뭡니까? 그리스도가 무슨 일을 하셨습니까? 이 땅에 오셔서 우리 대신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사망권세 이기시고 부활하셨다니까요. 그래서 우리에게 모든 문제 해결하신 이 영적인 사실. 그러니까 내가 그리스도와 연합한다.
예수님이 죽으실 때 내 옛사람 죽고, 그죠? 예수님이 부활하실 때 나는 거듭난 새로운 삶으로 바뀌어진, 그죠? 하나님의 자녀된 신분을 누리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가끔 성령 충만과 은사를 혼돈하는데요. 우리가 그러면 성경을 읽을 때 우리 자신들에게 어떤, 예전에는 우리가 성령 충만하면 은사 쪽으로 많이 갔잖아요. 그래서 어떤 증거, 능력 이런 거 나타나는 것들을. 근데 성령 충만한 삶이란 우리가 우리 인간 자체는 사실은 전적 타락, 전적 부패거든요. 하나님 앞에 1%도 우리의 의는 없는 것입니다. 그죠? 그래서 우리에게 어떤 것도 하나님은 필요로 하지 않으셔요. 오직 그리스도로 충만하면, 충만하다는 게 뭡니까? 충만은, 그죠? 컵에 이렇게 물이 있으면 요만 50%, 60%, 70%는 충만하려고 말하지 않잖아요. 그죠? 가득 차운, 넘치는 이게 충만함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에게 있는 모든 일사람은 죽고 나는 그리스도로 다시 그리스도와 함께 동행하는 이런 삶이 성령 충만한 삶이죠. 그래서 내 감정, 내 생각, 내 계획, 내 고집, 내 관념 이런 것들이 사실은 버릴 수 있다는 게 성령의 은혜고 역사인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영 성령은 우리를 사랑하고 계시고 우리에게 때마다 시마다 필요한 은혜를 지금도 우리에게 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로마서 7장 19절 24절에도 보면 바울이 고백했잖아요. 자기의 그 24절이죠. 이 자기의 육체 안에 선한 것이 거하지 아니하고, 그죠? 자기의 생각은 마음은, 그죠? 하나님의 법을 따라가는데 자기 육체는 자꾸 죄의 법 아래로 자기를 끌고 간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얼마나 갈등하겠습니까? 우리가 마찬가지잖아요. 그죠? 우리가 육신이, 마음은 원인데 육신이 연약해서 뭐 이런, 우리 그런 생각 많이 하잖아요. 그런데 사도 바울이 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다 이렇게 고백했거든요. <clears throat> 근데 우리 육체에는 선한 것이 없다니까요. 아무리 우리가 열심히 1년 12달 새벽 예배를 나와도 그것 때문에 우리가 의인되는 법이 없습니다. 그리스도가 우리의 의지, 그죠? 그래서 사도 바울이 기준이 바뀐 것입니다. 내가 어떤 의를 행해서가 아니라 그리스도 아니냐 바뀌냐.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는 의인이에요. 정죄함이 없나니. 그죠? 그리스도 밖은 다 죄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그래서 은혜인 거죠. 1%도 내가 하나님 앞에 보태드린 게 없는 것입니다. 그죠? 그래서 갈라디아서 5장 16절 17절에 육체의 욕심을, 육체의 소욕을 따라 살지 말고 성령의 소욕을 따라 살라 그랬거든요.
그래서 영으로서 육의 행실을 죽이는 게 그게 성령 충만입니다. 그죠? 우리는 늘 육이 막 앞서 나가는 적이 많잖아요. 그러니까 영으로서 몸에, 영이 뭡니까? 말씀 따라가는 거죠. 그럼 왜 성령 충만을 받지 못하겠습니까? 우리가 다 원하는 건데, 그죠? 왜 성령 충만을 받지 못합니까? 말씀에 대한 무지죠. 불신앙이죠. 그죠? 하나님의 말씀을, 이건 영적인 무지죠. 아는 것 같지만 사실은 모르는 거죠. 또 교만한 자기 생각 때문이죠. 그러니까 교만이 뭡니까? 하나님보다 자기가 더 주인 되는 게 교만 아니겠습니까? 그죠? 우선에 우리가 뭐냐 하면 우리의 현실을 보고, 그러니까 우리의 상황이나, 그죠? 어떤 여기에 대한 내 자기 생각 이런 것 때문에 우리가 말씀을 듣지 못하는 거죠. 그래서 이 말씀을 부끄러워하고, 그죠? 또 환경에 대해서 우리가 원망하고 이렇게 하기도 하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우리 안에 있는 이 숨은 죄, 너희 마음에 죄악을 품으면 주께서 듣지 않는다. 이게 불신앙이잖아요. 그래서 너희가 하나님 앞에 예배하다가 형제하고, 그죠? 형제에게 원망 들을 말이 있거든 먼저 가서 화목하게 하고 와서 예물을 드리라, 이렇게 말씀하신 것이죠. 시편 44편 21절에도 주는 마음의 비밀을 아신다 그랬어요. 하나님은 우리의 이 겉모습이 아니라 우리의 중심을 아신다 그랬습니다. 그죠? 그래서 우리 마음에 하나님이 우리를 다 아시기 때문에요. 시편 44편 21절이죠. 마태복음 5장 23절에도 먼저 형제하고 가서 화목하고 와서 예물을 드리라 그랬습니다. 그리고 또 세상을 더 사랑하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보다는 세상을 더 사랑하는. 그래서 참 평안, 참 승리, 참 소망이 세상에 있는 줄 알고 세상을 더 사랑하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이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이 저게 사실은 믿음이 아닌 거죠. 그죠? 실제는 하나님을 알지만 하나님을 믿는 게 누리는 것이 아니죠. 우리가 이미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서 목숨을 버리셨는데, 그죠? 그래서 믿기만 하면 되는데, 요한복음 3장 16절 누구든지 믿으면 되는데, 그죠? 그리고 하나님의 축복의 영향에, 명령에 이게 순종치 않기 때문입니다. 그 말이 뭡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치 못하게 하는 그게 뭐냐면 결국은 나거든요.
그죠? 사단이 우리에게 이 예수 믿기 이전에 이미 사단이 우리 속에 각인 뿌리 체질되어져서 우리의 가치관, 우리의 수준, 그죠? 우리의 어떤 그 가지고 있던 이런 것들이 이 하나님 앞에 우리가 그 나가는 모든 일에 이제 이게 걸름망이 되는 거죠. 그래서 나의 생각, 또 어떤 사람의 칭찬, 뭐 이런, 또 우리 안에 있는 노함, 또 참을성 없는 거, 고집, 질투, 탐욕, 부정한 생각, 부정적인 생각, 우리 이기심, 잘못된 판단, 비판, 음욕, 나열하자면 하지만 다 100% 다 우리가 여기 이 그죠? 이 사단에게서 형성되어진 태어날 때부터 가져 나온 그런 영적인 성향, 그런 것들이죠. 그래서 우리가 가지고 있던, 이때까지 가지고 있던 어떤 이 그죠? 율법적이고 종교적이고, 종교적인 건 말이에요. 기복적이죠. 그죠? 이런 것들은 그리스도가 아닌 것입니다. 세상적이고, 그죠? 이 신비적 이런 것들은 이미 그죠? 우리 여기서 벗어났거든요. 근데 이게 체질되어졌기 때문에 잘 안 된단 말이죠. 그래서 우리가 복음을 아는 만큼 누릴 수 있는 것이고 성령 충만함의 비밀 속으로 들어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번 주에 주신 말씀같이 우리가 말씀을 묵상한다는 게 얼마나 축복인지 모릅니다. 그게 위로부터 와지는 하나님의 복을 받은 사람이죠. 그죠? 그 안에 즐거움이 있다는 것은, 그래서 성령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지금 나와 24시간 함께 하시는 이것을 누릴 수 있는 이 누림이 바로 우리가 성령 충만함에 거하는 것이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함께 하심을 어떻게 할 수 있습니까? 그죠? 말씀이죠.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로다. 그죠? 복 있는 사람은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입니다. 그렇다면 우리에게 와지는 성령 충만함에서 와지는 우리에게 그건 뭐겠습니까? 어떤 느낌, 기분, 감정 그런 것들이 아니라 우리의 현실이나 여러 가지 문제나 또 사람 간의 갈등이나 뭐 여러 가지 우리가 생각하는 응답, 무응답 그런 것들이 우리에게 아무 상관이 없어지게 되는 거죠. 그리스도 그로 충만할 수 있는 이런 은혜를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 새벽에도 우리가 이미 우리 안에 계시는 하나님의 영, 성령이 함께 하시는 이 축복을 누릴 수 있는 길을 주신 그리스도 원색 복음을 누리는 집중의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교회 기도 제목 가지고 기도하시고 특별히 우리 김구 목사님 또 김동훈 목사님께서 기도해 주시고요. 또 우리 해외에 계시는 분들 또 우리 렘넌트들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고 또 지금 이렇게 코로나 때문에 많이 힘들어하고 또 분들도 있거든요. 우리 은혜 받는 시간표가 될 수 있도록, 그죠? 불교에 보니까 뭐 하안거 동안거 이런 것도 있더라고요. 근데 억지로라도 우리가 일주일이라도 방 안에 갇혀서 뭐 하겠습니까? <laughs> 그죠? 이런 은혜의 시간을 가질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또 우리 다락방 운동가 유광수 목사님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자유롭게 하시겠습니다.